안녕하세요. 개미일보 김개미입니다. 7월 11일 시장은 반등했는데 불안감은 여전한 상태. 2차전지 섹터는 공매와의 지속적인 공방전. 오늘 시장도 김개미와 함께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전일 미국 시장은 수요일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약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된다는 의견이 지속적이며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를 이어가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시장으로 돌아와서 코스피는 1.66% 상승, 2565포인트로 마감하는 모습, 장 막판까지 힘차게 상승해주며 마감하였습니다. 주체별 움직임으로 살펴보면 개인홀로 4,460억 순매도하였으며 외국인과 기관, 양 매수 속 상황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는 모습. 섹터별로 살펴보면 대부분의 섹터들이 좋았습니다. 시총 1위인 반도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2.8% 이상 상승하며 시장을 견인, 2차전지, 인터넷, 바이오 전 섹터가 좋은 모습으로 반등합니다. 코스피 매수 상위 살펴보면 개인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코스닥 선물 인버스, 외국인은 삼성전자, 금양, 현대차, 기관은 코덱스 레버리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을 매수 상위에 올려놓는 모습. 매도 상위로 살펴보면 개인은 삼성전자, 코덱스 레버리지, 두산에너빌리티, 외국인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삼부토건, 기관은 코덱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 포스코홀딩스, 셀트리온 등을 매도 상위에 올려놓습니다. 코스닥은 코스피 대비 더욱 강한 모습이었는데요. 2.14% 상승한 878포인트로 마감합니다. 주체별 움직임으로 살펴보면 개인홀로 4,021억 순매도하였으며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 속에 외국인의 매수가 두드러졌습니다. 섹터별로 살펴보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여전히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으로 나타났고 어제 좋지 않았던 반도체 섹터가 반등, 엔터와 2차전지, 소재, 제약 대부분의 섹터들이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매수 상위로 살펴보면 개인은 L&F, 박셀바이오, 프로텍, 외국인은 포스코DX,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기관은 에코프로, SM, 루트로닉 등을 매수 상위에 올려놓는 모습. 매도 상위로 알아보면 개인은 에코프로, 포스코DX, 에코프로비엠, 외국인은 박셀바이오, 동진쎄미켐, 큐렉소, 기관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L&F, 프로텍 등을 매도 상위에 올려놓습니다.
시총 상위주 살펴보며 다시 정리해보면 시총 상위주 대부분의 섹터들이 좋은 모습이었고 포스코홀딩스 홀로 0.63% 약 하락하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배터리 아저씨 8종목 살펴보면 오늘은 8종목 중 4종목이 상승하고 2종목 포스코홀딩스와 퓨처엠은 하락, LG화학과 에너지솔루션 2종목은 보합으로 마감하며 오늘 2차전지 섹터는 좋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오늘의 종목 살펴볼 차례. 첫 번째 종목은 한전산업입니다. 29차 에너지위원회에서 신규 원전 검토 소식이 들려오며 전력 공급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 과학기술통신에서 소형 원자로 SMR 기술 사업단을 출범하며 원전 산업 확대와 2030년까지 판매 목표를 발표하며 한전산업이 상한가에 도달합니다. 다음으로는 포스코 DX가 코스피로의 이전 상장 소식을 들려오며 27.36% 거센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포스코 DX는 스마트 물류와 로봇 등으로 관심을 받으며 주가도 상승폭이 3배 가까이 상승한 상황. 기존의 포스코 퓨처엠이 이전 상장 후 7배 이상 상승한 사례가 있어 포스코는 이전 상장에 긍정적으로 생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현재 검토는 하고 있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다고 공식적으로 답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차전지 관련주 금양이 숏스퀴즈가 발생하며 21.86% 거세게 상승하며 10만원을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2차전지와 리튬 광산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던 금양, 오늘 외국인의 매수세가 급격하게 유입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현재 공매도들의 숏스퀴즈가 일어난 것으로 보인다는 게 증권가의 반응입니다. 공매도 잔고 수량이 빠르게 감소한 것으로 볼 때 이 같은 점에 신빙성을 더해주고 있는 상황. 2차전지 주도주 섹터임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체크해봐야 할 뉴스들 간단히 살펴볼 차례. 첫 번째 소식입니다. 13일 금리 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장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일본의 금융사인 노무라에서 현재 아시아 국가의 상황은 미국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선제적으로 들어갈 것이라는 예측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다르게 채권 전문가들은 우리나라는 동결 이후 미국의 상황을 볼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인데요. 내일 모레도 우리 증시 이 같은 소식에 흔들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으로는 철강 소식. 철근 시장이 경기 침체와 장마 시즌 시작으로 비수기가 본격화되었다는 소식인데요.
현재 가격이 톤당 90만원 아래로 떨어진다면 크게 손해를 입을 수도 있는 상황에 노심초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설사들의 발주량이 보수적인 상황으로 90만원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예측, 당분간 시장 어려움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주요 일정 간략하게 알려드리며 마치겠습니다. 12일인 내일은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 13일은 우리나라 금리 발표와 옵션 만기일이 있을 예정. 이번 주도 우리 증시 험난한 앞길이 예상됩니다. 7월 11일 김개미의 증시 마감 시황, 오늘은 여기까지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개미 여러분들을 위해 더욱 좋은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미일보의 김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미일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는 방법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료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따봉 버튼입니다. 감사합니다.